리토야, 짬뽕 먹으라.
짬뽕!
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
뭐라는 거야? 명석아, 저게 뭔 개소리냐?
필요하니까 선포하는 거 아니겠나?
아니, 그게 왜 필요해?
야당 때문이지 뭐 딴 게 더 있나?
야당? 국회 때문에 계엄을 선포한다는 게 말이 되냐? 그거 불법이잖아.
대통령 권한이라 카던데.
아우, 이 또라이.
그리고 야당이 매사에 발목을 잡아 쌓다가 이번에 치사학으로 예산 가지고 공가를 치싸하니까 그런다 안 카나?
아니, 설사 그렇다 쳐도 계엄을 선포하면 어떡해. 군이 동원되는 일이잖아.
치아라. 그런 비과학적인 이야기에 쓰러질 내가 아니다.
무장을 했다고.
예산을 다 깎았는데 군을 동원할 돈이 어딨노?
드디어 미친 거야?
개안타. 우리 아빠가 항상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고 있으니 다 잘 될 기다.
아, 정신이 나갈 것 같다. 가만히 있어보자. 여보세요. 어디야? 어, 그래. 저거 왜 저런데? 알았어. 거기서 봐. 명석아, 가자.
가긴 어딜 가노?
아, 국회로 가자고.
그거는 뭐하러 가는데?
다 알면서 개기지 말고 그냥 가자.
알긴 뭐라? 이토야, 태극기 들고 가도 되나?
안 돼, 임마.
아야, 우리 아빠 알면 큰일 난다.
니네 아버지 너무 얕보지 마.
우리가 간다고 뭐가 달라지나?
최소한 내일 쪽팔리진 않겠지.
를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.
바보 아이가!